나는 왜 맨날 이기고 작은 방이야. 본격적으로 먹어보면서 이번 기회에 믿지와 함께 상장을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수여해보는 수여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ot bad.
네. 지금 처음에 예지 언니의 상부터 한번 정해보도록 할게요.
좋지 좋지. 그럼 제가 쓸까요?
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예지 언니는 어떤 상을 주면 좋을까요, 우리가?
예지 춤이 완성.
<laughs> Not bad.
약간 그런 식으로 가는 거야?
좀 들으상 뭐 이런 거.
좀 들을. <laughs>
<laughs> 내 말 좀 들으상. <laughs>
상 맞아?
음,
아, 그래. 상을, 상은 상해야 되니까.
상이잖아, 상.
재밌게 가는 거지.
훌륭한 리더상.
오, 그런 거 줄까?
잘 어울리긴 해.
풀리상.
분리상. 다 줄여버리는 거야? 예지 얼굴 감상.
Holy, holy moly상 뭐 이런 거 있잖아.
용하는 용. 호, 호몰상. 아, 근데 믿지들도 지금 아이디어를 내줘야 해요. 상당히 믿지의 조각상 not bad.
조각상 어때요? 조각상. 이런 거 할까요?
용상.
용,
조각상?
용하는 늑대상.
용안은 늑대상.
예지의 청각은 상상 이상.
어, 나쁘지 않은데?
아, 상상 이상. <laughs>
나쁘지 않은데?
귀여운 예지 귀지상.
귀지.
와, 그걸 읽네.
오랜만이다.
<laughs> 오랜만이다.
<laughs> 와, 그걸 읽네.
진짜 귀지 오랜만이다.
애기살만 있었.
전 진짜 많았는데.
아니 저희가 진짜 데뷔 때 사진 보니까, 아니 솔직히 데뷔 때도 아니야. 우리 데뷔 때는 생각보다 애기살이 많이 없었거든? 오히려 아이씨 때랑 이럴 때가 조금 더
아군이 당했습니다.
들추지 마세요! <laughs>
와, 그때, 와.
나
비밀이잖아.
나는 나샤이 때 탑을 찍었.
<laughs>
<laughs> 속상.
어, 네, 저는 어, 어,
그 <laughs> 속상. <laughs> 생각해보니 속상.
아, 빨리 해야 되는데.
요요는 속상.
<laughs> 뭐야? <laughs> 속상해, 속상.
아, 그래서 무슨 상이 됐나요?
리더상.
오카상, <laughs> 오토상,
상. 까상.
어떠상?
<laughs> 리더,
무상, <laughs>
무쌍.
리더상으로 할게요.
무상.
그러면 슬슬 류진이의 상을 한번 정해볼까요?
게임할 때 진상.
<laughs>
아니면 뭐 페어플레이상?
나 근데 류진상 생각하긴 했었는데.
<laughs> 정말 그냥 상으로 다들 그거 라임을 찍고 세계 정상.
어, 그냥 상호 지금 양심상, 양심상 나, 야, 양, 양심상
양심상, 양심상.
양심상 좋은 것 같아.
나쁘지 않아. <laughs> 대상 받을 상.
빵상 뭐야? <laughs> 빵상 아주머니 계시잖아. 이렇게
정상.
양심상 드릴게요, 양심상.
약간 이상.
어때요?
양심상 좋아요. 자, 망상.
망상, 치명상, 노력이 가상. 양심상. 양심상 나쁘지 않다.
음, 그럼 내가 채령 언니 거 적을게. 채령 언니 뭐 할까?
식상 막 이러네.
그럴 거면 급부상 이런 거 해달라고요.
채령이 주식이 급부상.
놀릴 거면.
어.
어, 채령 언니 그게 있어. 괄호치고 여우하고 주연상.
채령이, 채령이,
오!
괜찮지?
왜 근데 가로쳐 저
근데 괄호쳐.
채령이 <laughs> 주식 떡상.
여우니까. 여우상이야. 아, 저희
이십삼 년인가?
이십삼 년.
저희 심의에 안 맞아요. 떡상이란 표현.
수줍상.
삼 년 맞지?
응, 이천이십. 어? 이천이십사 년인가요?
사 년이야.
이십사 년.
암상.
왜냐면 우리가 스물네, 우리 스물셋이잖아.
이월 십이일 맞아. 우리 스물셋이야.
와, 웃어상.
고구마 말랭이상.
고구마 말랭이?
네.
고구마 말랭이.
아, 주식 같은 거 없어.
고구마 말랭이.
고구마 말랭이.
가을말래
고구마 말랭이.
고구마 말랭이.
내 몸에
<laughs> 내 몸에.
왕이 될 상?
점점 더 간단해져 가네.
따놓은 당상. 정해주세요.
저는, 저는 멤버들이 정해주는 대로 할래요.
자, 그러면 닦아조상 손 하나 둘 셋.
낙가조상.
자상 손 하나 둘 셋. 유나상 줘야지. 유나. 자유의 여, 자유의 신상.
신상.
유나의 세상.
나 다 좋아. 유나의 세상도 좋아.
그냥
약간 유나의 거리처럼 유나의 세상.
자유의 신상이야, 유나의 세상. 유나의 세상 귀엽다.
그것만이 내 세상.
저긴
약간 미소의 세상 같고 되게 귀엽다.
<laughs> 그것만이 내 세상. <laughs>
그것만.
그것만이 내 세상.
아, 괜찮은데? 조금. <laughs> 어, 진짜 막 이렇게 그것만이 내 세상 해야 될 것 같아.
어, 그거 괜찮다. 아하.
이뻐 항상.
음.
핫신상. 그것만 내 세상이랑 자유의 신상.
<laughs> 그건 제 잔상.
<laughs>
아, 그거 좋아.
그건 내 잔상.
<laughs>
어.
보고 계시는 건 제 잔상입니다만.
아, 어떡해. 지금 다 한 표씩이잖아.
내 잔상.
<laughs> 그건 내 잔상.
그건 내 잔상.
이거 좀 웃기다.
네가 보고 있는 거? 그건 내 잔상.
그건 내 잔상. 할게, 그걸로, 그러면.
정말 의미가 일도 없는데. <laughs> 뭐 원하는 대로 하면 되지 뭐.
유나의 세상.
미안, 그건 내 잔상 썼어.
진짜? 그 자상, 양, 양심상, 리더상, 그건 내 잔상?
<laughs>
인 거야 지금? 어, 어이가.
자, 그러면은 예지 언니에게 첫 번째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따다다다. 서서 받자. 우리 상 받는 거니까.
그래, 어이구. 자, 리더상 ITZY 예지.
따다.
위 멤버는 늘 팀을 위해 든든한 리더로서 주변을 잘 챙겼기에 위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이일 ITZY.
와, 와, 와.
양심상 신류진. 위 멤버는 늘 양심적인 모습으로 모범을 보였기에 이 상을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이일 ITZY.
자상. 이채령. 위 귀하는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차분함을 유지하며 주변인들에게 자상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자, 라스트.
그건 내 잔상. 있지 유나. 이 멤버는 항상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기에 믿지들의 눈앞에 아른거리며 즐거운 비주얼을 선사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사일 ITZY.